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란투리스모입니다. 제가 약 한 2주 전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요. 앞으로 이런 내용을 다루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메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핸드폰에 있는 이제 메모 앱을 이용해가지고 그때그때 생각할 때마다 메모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약 한 30회 분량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모였습니다. 그런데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시장 상황 같은 것들이 좀 어떤 얘기를 하기에도 조심스러워지는 게 사실입니다. 제 주위에 있는 제 또래 한국인들이 다들 돈 버는 거에 관심이 많은 나이대고 하다 보니까 작년에는 주식 얘기도 많이 하고 비트코인 얘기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물론 제가 비트코인 투자하는 아주 구체적인 얘기들을 하지는 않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만나는 사람마다 부동산 얘기밖에 안 합니다. 워낙 짧은 기간에 부동산이 많이 올랐고 앞으로도 더 오를 것 같다라는 전망이 많고요. 정부에서 고강도의 대책을 내놓겠다고 하지만 현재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의 관심이나 트렌드가 조금은 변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오늘은 좀 블록체인의 정말 이 본질은 무엇이고 과연 블록체인이 뭔가, 이게 정말 미래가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간략하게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요. 제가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제가 예전에 군대 훈련소 있을 때 일화가 하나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최악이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남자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군대 가면 정신 연령이 아주 낮아집니다. 사소한 거에도 분노하고요. 당시에 이제 제가 훈련병 시절에 계급이 중사이셨던 교육관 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그 훈련병 병사 중에 아주 고학력자이면서 어떤 개인적 이유로 20대 후반에 군대에 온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후임병도 아니고 자기 훈련소 동기를 이렇게 막 폭행해서 때려서 아주 큰 문제를 일으키고 물의를 일으켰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폭행 사유가 조금 황당하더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제 자기 동기가 초코파이가 2개가 있었는데 안 나눠주고 혼자 먹었다는 거죠. 그래서 막 이렇게 때리고, 20대 후반의 성인이라고 보기에는 아주 좀 믿기가 어려운 얘기죠. 근데 당시 이분은 이제 이 사건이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나름 연구도 하시고 책도 읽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이라는 걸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으시고 이 상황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요즘은 많이들 잘 아시죠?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하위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상위의 욕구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는 거죠. 속된 말로 예를 들면 지금 막 춥고 똥 마렵고 배고파 죽겠는데, 아, 오늘은 멜로 영화가 한 편 보고 싶다. 혹은 좀 더 상위 욕구인, 야, 우리 환경보호를 위해서 일회용품을 덜 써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나지 않는다는 거죠. 아무래도 지금 이 crypto 시장이 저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당장의 어떤 수익률이나 손해율 같은 것에 이런 신경이 많이 쓰이는 하락 횡보장에서는 조금 어떤 가치의 본질에 대한 얘기나 좀 미래지향적인 얘기를 같이 해서 공감하기가 사실 좀 어려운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요, 정말이지 오늘은 좀 심각할 수도 있는 주제를 정말이지 가볍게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블록체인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하면요, 우리는 이쪽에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탈중앙화된 어떤 블록을 SHA-256 방식으로 암호화해서 저장하고 해시 함수를 이용해서 찾아내고 연결하고 4차 산업이고 미래의 대세고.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면요, 이게 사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크게 이렇게 쉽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예를 들어서 적어도 몇 억에서 많게는 이 몇십억 하는 이 부동산 집 구매하실 때 이 집이 어떤 공법으로 지어졌는지, 내진 설계는 어디까지 됐는지, 하중의 지진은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는지 이런 거 당연히 다 공부하시죠. 작게는 자동차 한번 볼까요? 몇 천만 원인데. 요즘 연비가 중요하니까 엔진의 형식, VVT, MPI, dual port injection 이런 거 다 아시죠? 트랜스미션도 종류도 많죠. 트랜스미션 기존의 트랜스미션부터 해가지고 CVT, IVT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 설마 몇 천만 원짜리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이런 거 모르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제가 굳이 이런 예시를 드는 것은요, 말로만 떠들어왔던 어떤 이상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 기술에 대한 해박한 이해가 필요하지만, 사실 우리는 회사 다녀와서 이미 이제 뇌 버퍼가 가득 차 있는 우리 일반인들이 막 책 펴놓고 이게 기술이란 무엇인가, 이거 공부해서 도움이 되긴 하지만 그 외에도 과연 이게 무슨 어떤 가치적인 본질이 있는가, 미래에 어떤 쓰임새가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도 좀 염두에 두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거를 조금 누군가의 말을 좀 빌려서 얘기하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그 에이다 카르다노의 찰스 호스킨슨. 이 사람은 뭐 요즘에 대세를 따라서 먹방 이런 것도 좀 노리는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이 나이는 어리지만 이 분야에 상당히 오랫동안 몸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얘기를 조금 빌려서 얘기를 하면요. 이 사람은 블록체인을 Natural Continuation of Interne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냐면 인터넷의 연속이라는 거죠. 인터넷이라는 것의 어떤 아주 자연스러운 다음 발전 단계이고 인터넷의 연속이다. 인터넷이랑 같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터넷이라는 것이 나오기 전에는요, 우리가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경로가 굉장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주로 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오고 오는 길에 비도 맞고 막 버스 타면서 막 수많은 사람들에 부대끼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정보를 입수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밖에 나가지 않고도 인터넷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정보를 거의 무료에 뭐 즉시 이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고요. 이게 너무 당연하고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과거를 조금 복귀해 보시면 인터넷이 보급되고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나기 전에는 이게 뭐 알고 싶은 것을 알 방법이 잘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툭하면 이게 맞냐 저게 맞냐, 야 10,000원 내기 하자, 10만 원 빵 하자 이런 게 있었죠. 지금은 뭐 핸드폰 몇 번 이렇게 뭐 쪼물락쪼물락 하면 다 나오죠. 이메일도 누구한테나 보낼 수 있고 이메일 보내는데 뭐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전히요, 어떤 기존의 금융 시스템하고 엮여 있는 이런 것들은 어마어마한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돈이든 주식이든 뭐 그 어떤 투자 상품이든 보내고 받고 거래하고 하는 데 있어서 트러스트, 신용을 제공할 수 있는 제3자가 있지 않으면 거래도 불가능하고 또 이 과정에서 많은 비용이 들죠. 자, 거래 내역이 담긴 우리 데이터 정보를 모두가 투명하게 공유하고 모두가 다 같이 보증하는 어떤 독특한 기술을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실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어떤 중앙 서버나 돈을 지불해야 되는 전문가, 제3자인 중개인 없이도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게다가 이제 token economy를 잘 설계해서 참여자 모두가 기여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열렸죠. 자, 지금 이제 뭐 최근에 국내에서는요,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 뭐 이런 큰 회사들, 큰 IT 기업에서 이제 자체 crypto 토큰을 발행하고 있고요. 또 미국에서는 세계 최대의 거래소 두 군데에서 이런 crypto 토큰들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고 있고요. 또 그와 관련된 수많은 파생 산업들이 발달하고 이제 이런 흐름이 뭐 약간 매니아들의 장난감 취급받던 시절을 지나서 이것은 큰 기업들도 냄새를 맡고 들어오는 거부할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다. 이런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많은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게 돈을 추구하는, 이윤을 추구하는 게 목표인 기업들이 재미삼아서 한번 해보고 뭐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의도로 접근하는 것은 아니겠죠. 그런데도 이제 시장 상황은 우리의 어떤 이런 뉴스들하고는 다르게 움직이는데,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미래가 실현되는 데는 우리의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995년에 인터넷을 처음 접했는데요. 당시만 해도 인터넷을 사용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지금은 뭐 핸드폰 딱 지문 찍고 동공인식으로 딱 핸드폰 켜서 버튼 한번 누르면 바로 웹브라우저가 켜지고 원하는 인터넷 사이트로 갈 수가 있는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에는 이제 도스를 부팅해서 다시 윈도우 3.1을 부팅해서 뭐 새롬 데이터맨 프로 뭐 이야기 7.0 이런 거 부팅해서 실행해서 다시 이제 다이얼업 모뎀으로 뭐 띠리띠띠띠 01410 01411 뭐 접속해서 다시 인터넷 메뉴 누르고 또 윈소켓 실행하고 뭐 또 모자이크 실행하고 뭐 둘이 연결시켜주고, 이게요 당시에는 정말 약간 매니아스러운 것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 인터넷에 그럴듯한 정보가 있거나 뭐 용도가 있지도 않았습니다. 뭐 고작해야 뭐 불법 자료, 뭐 성인 자료 이런 거 공유하는 목적 정도로 쓰였죠. 제가 뭐 또 그런 거에 관심이 당연히 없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예, 그러다가 점점 이제 인터넷의 활용 용도가 개발되고 속도도 빨라지고 서비스 품질도 높아지고 또 핸드폰도 보급되고 하면서 언제 어디든지 이제 쉽게 접할 수 있고, 여기까지 오는데 뭐 한 10년, 15년 뭐 이렇게 시간이 걸렸죠. 예전에는요, 야, 누가 그 뭐 대형 가전을 인터넷으로 사느냐, 누가 입어보지도 않고 옷을 인터넷으로 사느냐, 누가 그 뭐 신선 채소를 인터넷으로 사느냐 얘기했지만 지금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시중에 나가보시면 인터넷으로 대체 불가능한 뭐 음식점, 뭐 세탁소 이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사실 오프라인의 이제 업종의 다양성이 다 말살됐죠. 특히 이제 도매, 소매가 필요했던, 유통망이 필요했던 이런 산업들이 많은 경우 인터넷으로 흡수가 돼버렸고, 지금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기업들이 뭐 다 시가총액 상위에 랭크돼 있고요.
제가 썰만 푸느라고 이 화면에 변화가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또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잘 아시는 아마존의 그래프고요. 이것을 가지고 또 행복 회로를 돌려보자 이런 의도는 전혀 아니고 오히려 반대의 얘기를 좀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존이 보시면 1997년 인터넷이 보급되고 나서도 몇 년 뒤인 1997년에 상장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당시 닷컴 버블이라는 게 있으면서 불과 한 2달러에 불과하던 아마존 주식이 100달러까지 치솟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닷컴 버블이 붕괴되면서 이제 원래보다는 그래도 약간 높은 수준이네요. 약 한 8달러 정도까지 하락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인터넷으로 과연 돈을 벌 수 있느냐, 이게 신박한 기술인 건 알겠는데 이게 정말 비즈니스가 되느냐라는 많은 의심 속에 생존을 위협받으면서 이런 많은 오랜 횡보의 기간을 거쳤고요. 다시 이제 전고점 근처까지 가는 데에는 2007년, 그러니까 거의 한 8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 crypto 시장이 이제 기존의 주식 시장보다는 훨씬 빠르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죠. 한 6배, 10배 빠르다라고 많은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아마존의 경우를 보면 약 한 8년의 시간을 crypto 시장의 시간으로 환산하면 그래도 꽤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염두에 둘 것은 당시 이제 2008년도에 한참 탄력받던 주식이 다시 한번 하락하는데, 이때는 리만 브라더스 사태로 이제 전 세계 banking crisis가 있었던 시절이었고, 따라서 이 시절을 제외하고 본다면 이제 이 이후에 이것이 생존의 여건이 되고 비즈니스가 된다라는 어떤 세간의 어떤 컨센서스를 이루면서 점차 이런 우상향하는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후에는 어떤 모바일 시대가 열리면서 더 가파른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사실 아마존의 이런 주가의 가파른 상승은 꼭 어떤 기존의 주력 산업에만 기인한 것은 아니고, 일단 잘 아시다시피 서버 AWS에 기인한 부분이 분명히 크긴 한데, 워낙 아마존이 이제 이 분야의 가장 대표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이 아마존의 과거 닷컴 버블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있지 않는가라는 점에서 제가 좀 한 가지, 제가 이 부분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고요. 이 정도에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